Three, two, one.
비가 와가지고 지금 오리도 그렇고 닭들도 그렇고 너무 신나서 뛰어놀고 있네요. <laughs> 그리고 우리 산이 아유 묶여 있어요. 어떻게 풀어줄 수도 없고. 산이 hi. 산이 hi. <laughs> 손 손. 음. <laughs> 아까 보셨죠? 묶어놨는데 또 줄을 끊고 탈출해가지고 저 있는 데로 와가지고 다시 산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laughs> 걸어 올라가니까. 지금 한 마리는 탈출하고 한 마리는 지금 탈출을 못했어요. 그래서 묶여 있으니까 그 풀린 게 암놈 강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순놈 산이한테 와가지고 지금 있어요. 어디 가지도 못하고. 가려면 같이 가야 되는데 둘이 어, 친구고 지금은 어, 암컷과 수컷이니까 부부죠. 그래서 여기서 딱 붙어가지고 지금 있어요. 서로 사랑을 나눠주고 있네요. 부럽네요. 서로 싸우고 있어요. 사랑 싸움이겠죠. 서로 무는 신용을 하는데 물면 아픈지 어쩐지 <laughs> 잘 몰라요. 하지만 계속 저렇게 하고 있어요. 뭐 사랑을 교감하는 건지 아니면은 뭐 간지러워서 물어서 시원하게 해주는 건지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요. 둘이 붙어가지고. <laughs> 어, 요즘 계속 비가 오네요. 비가 와가지고 땅이 많이 젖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점심때 들어올 때도 겨우 들어왔는데 결국은 또 비가 흥건하게 내려가지고 어, 땅이 다 젖었네요. 제 차가 지금 고립이 됐습니다. 빠져가지고 <laughs> 여섯 시간째 지금 못 나가고 있습니다. 우! 넘어질 뻔했네. 예, 여기 보십시오. 싸움의 흔적입니다. 예. 뒤에 아! 아! 결국 넘어졌네요. 어! 아, 아, 바지 다 젖었다. 우와, 바지 다 젖었다. 아, 여기 지금 자재를 잔뜩 싣고 어, 해봤지만은 아, 역시 안 되네요. 포바이포인데도 땅이 지르니까 될 수가 없네요. 지금 그래가지고 아, 에스오에스를 신청했습니다. 레카차도 지금 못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어, 포크레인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잠깐 기다려 주십시오. 역시 포크레인입니다. 길까지 나왔어요. 드디어. 와, 저 포크레인이 아니었으면은 난 <laughs> 오늘 집에 못 갈 뻔했습니다. 뭐 maybe 내일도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있었으면은 도저히 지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포크레인으로 끈을 묶어 가지고 당겨 가지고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포크레인은 길 작업을 하고 있어요. 길이 지금 아직 뭐, 어, 경사도 좀 있고, 그리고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거 뭐 포바이포 할아버지가 와도 안 될 것 같아요. 저기 포크레인 같은 경우에는 바퀴가 무한궤도거든요. 그래가지고 잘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다행입니다. <laughs> 형님한테 이번 주 주말에 맛있는 거 사갖고 와야 되겠네요. 예, 지금 길 작업하려고 지금 포크레인이 지금 작업 중에 있습니다. 저쪽에. 아, 환해졌네요. 예, 이제 어둠이 깔리니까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 자, 길을 넓히고 있습니다. 젖어 있는 길을 지금 포크레인이 넓히고 있어요. 그리고 경사도 올바르게 어, 대각으로 되어 있지 않고 평형으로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이제 해는 지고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이왕 아, 포크레인을 끌고 내려왔으니까 길 작업을 마치고 올라가신다고 지금 해가 떨어졌는데도 계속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입구에 오동나무 큰 게 하나 있었는데 지금 오신 김에 오동나무까지 지금 옮겨준다고 합니다. <laughs> 역시 포크레인이 있으니까 굉장하네요. 네, 여기 지금 오동나무를 땅에 쓰러뜨렸어요. 그래가지고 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지금 옮겨가지고 작업 중입니다. 해는 완전히 떨어졌고 지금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